자, 이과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가 또 이걸 다 잘 정복해야 돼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연구를 하는 것이 참 행복한 일인데 또 쉽지 않은 거죠. 그 쉽지 않은 것, 그 산맥을 넘는 데 있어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또 우리에게 쉽지 않는 하나의 어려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해하기 위한 자세입니다. 자세. 첫째, 인간의 지식으로는 온전히 이해할 수 없음을 인정하는 자세. 그렇죠. 여러분, 피조물이 어떻게 전능자를 다 알겠어요? 이해할 수 없죠. 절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경험적 시각이 아니라 믿음의 시각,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는 믿음의 시각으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 성경이 계시하는 만큼만 이해하려 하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지 아니하면 여러분 그냥 넘어가야 되는 거야. 그거는 우리가 관심 가지면 안 돼요. 성경이 말하는 만큼 우리가 이해하고, 말하지 않으면 우리가 관심 안 가지고. 예수님이 언제 오느냐, 날짜를 좀 알았으면 좋겠다. 여러분, 이런 거 절대로 관심 갖지 마세요. <laughs> 그거 다 이제 이단이 우리를 유혹하게 하는 술책이거든요. 물론 우리도 알면 좋지, 뭐 어, 알면 좋지만, 그러나 그 아는 것이 우리에게 도움이 안 되는 거지. 내가 언제 죽을지 알면 좋지. 근데 그 아는 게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잖아. 히스기야 언제 죽을지 알았잖아. 근데 그의 신앙이 도움이 됐습니까? 그의 믿음에 도움이 됐습니까? 도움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확하게 모르는 건 모르는 것이 훨씬 우리에게 좋거든요. 주님이 말씀하는 그까지만 우리가 안단 말이죠. 자, 성경에는 말이죠, 삼위일체라고 하는 용어가 나오지 않아요. 다만 하나님은 자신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소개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어, 개혁주의 신학은요, 이 복음주의 신학은 말이죠, 성경이 말하면 말하고 성경이 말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말하지 않는 이런 신학적인 경향성을 가지고 있어요. 삼위일체는 성경이 말하지 않았는데 왜 삼위일체를 자꾸 말하고 그래? 그게 아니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말씀하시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에 관련된 하나님에 대한 이 신론 혹은 신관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니까 이제 신학자들이 삼위일체에 관련된 연구를 하기 시작하고, 그것이 어느 정도 체계화가 되어진 것에 대하여 우리가 감사하는 거죠. <clears throat> 세 번째, 경외의 마음을 가지고 겸손한 자세로 받아들이려 하는 태도가 필요한 거죠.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은 어떻게 한 하나님이 되시는지 우리의 지성으로 이해할 수 없어요. 그죠? 그냥 우리가 성경이 말씀하는 그만큼만 이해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자세 우리가 좀 생각해보고, 이제 그 이번에 보면 당신에게 이런 자세가 갖추어져 있는가, 그렇지 않다면 왜 그런지 나누고 보고 올바른 자세를 가지도록 결심해보자. 이런 적용의 질문들을 함께 하다 보면 삼위일체에 대한 오해, 삼위일체에 대한 여러 가지 많은 어떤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자기 고백을 듣게 돼요. 우리가 이제 위로하고 또 잘 교정해 줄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겠죠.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성경 공부는 논쟁을 하는 게 아니에요. 논쟁하려고 하면 딱 중지해야 돼요. 우리는 믿음으로 아멘 하는 거지. 그리고 이 말씀에 대하여 우리가 잘못된 어떤 그런 것이 있으면 고치고 회개하는 거고, 우리 성경에 대한 순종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지, 성경 가지고 어떤 사람을 괴롭히거나 쓰러뜨리려고 하거나 혹은 그 사람의 약점을 우리가 공격하거나 혹은 누가 또 그렇게 하려고 하거나 하라고 할 때 그 사람과 성경 공부를 멈춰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인격적인 신앙훈련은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삶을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과 더불어 깊은 교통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회복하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분의 말씀과 양식을 잘 먹게 되어지면 사람이 좋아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좋은 사람하고 같이 살면 사람이 좋아집니다. 왜 좋은 사람이 자꾸 나를 사랑해주고 인정해주고 격려해주고 좋은 길로 인도하고 좋은 피드백을 해주고 그러기 때문에 좋은 사람하고 살면 사람이 좋아지게 돼 있어요. 마찬가지로 가장 좋으신 분이 누구냐? 우리 하나님이잖아요. 그 하나님과 이제 우리가 말씀을 같이 나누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좋아지게 돼 있어요. 근데 그 길을 누가 인도하냐? 인도자가 먼저 그 길을 인도하는 거예요. 자, 인도해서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우리를 잘 인도해 갈 때 우리 안에서 그분이 하나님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점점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순종하고 회개하고 또, 또, 어, 그분을 따라가는 이런 과정이 인격적 신앙훈련의 과정이란 말이죠. 자, 그러면 잘못된 삼위일체 교리, 먼저 잘못된 삼위일체 교리가 무엇인지 좀 우리가 살펴보면 방향성이 좀 나옵니다. 에이디 삼백십삼 년 니케아 회의는 하나님은 숫자적으로 한 분이 아니라 삼인격체, 삼위, 즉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라고 하는 공식적인 신조를 처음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부정하는 삼신론, 양자론, 양태론은 대표적인 이단적 교리임이 그때 이제 확인되어져서 정죄되었습니다. 정죄, 알겠죠? 비판을 받았어요. 자, 여러분, 니케아 회의가 굉장히 중요한 교회 회의였어요. 자, 그러면 삼신론이 뭐냐? <clears throat> 삼신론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은 하나님이지만 각자 다르다고 하면서 성부는 성자가 아니고 성자도 성부가 아니고 성부와 성자는 성령이 될 수 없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며 삼위일체 자체를 부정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이 삼신이 있다고 주장한 거지. 여러분, 우리가 삼위일체 공부할 때 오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딱 이렇게 먼저 좌우를 정하는 거지. 자, 삼위일체는 삼신론이 아니고 일신론이 아니다. 삼신론이 아니고 일신론이 아니야. 그러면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우리가 먼저 딱 개념을 잡는 거예요. 삼신은 잘못된 이단인 거죠. 자, 그러면 이러한 주장은 결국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과 다르다고 주장함으로 인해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시다 라고 하는 예수님 말씀을 정면으로 부인하는 악을 범하는 거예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라고 분명히 말씀했는데 예수님께서 아니 하나가 아니라고? 삼신론, 그는 삼위일체가 아니잖아요. 일체, 일체가 아니잖아. 그럼 그건 잘못된 거잖아요. 성경과 틀려. 자, 그 밑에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라고 하는 메시지는 구약에서 반복되고, 구약은 하나님의 유일성, 오직 한 하나님을 선포하는데 그 한 하나님은 일신이 아닙니다. 일신, 한 하나님은 일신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말씀할 때도 둘이 아니라 하나임을 의미하고 있어요. 만일 하나님께서 숫자적으로 한 분이라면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바로 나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되는데 예수님은 나와 아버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삼신론도 아니고 일신론도 아닌 거야. 자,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말씀은 본체는 본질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 능력, 존귀, 거룩, 의, 신성, 그죠? 이게 동일하고 동등한 거지. 본체라고 하는 말은, 본체라고 하는 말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이, 이 세 분이 각각의 인격체로서 본질이 같은 거예요. 하나인 거예요. 하나라고 하는 말은 영광이나 능력이나 신성이나 권능이 동일하고 동등하다는 소리야. 아우, 어려워. 그냥 그렇게 믿는 거야, 그냥. 하지만 우리가 인간의 이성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한번 이해해 보는 거죠. 왜? 이단을 구분하기 위해서. 누가 나를 속일 수 있잖아. 그러니까 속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삼신론은 이단이단 말이에요. 자, 두 번째 잘못된 교리는 양자론적 단일신론입니다. 이건 일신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일신, 단일신론은 일신론입니다. 그런데 양자론적 단일신론이 있고 양태론적 단일신론이 있어. 자, 그럼 뭐가 다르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권능을 받은 사람인데 양자가 됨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거지. 예수님은 동정녀에게 태어나셨지만 피조물이고 세례를 받으실 때에 비로소 성령을 통하여 신적 능력을 갖게 되었다고 주장하는 거지. 이들은 성부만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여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함으로 이단으로 정죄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특별한 사람이야. 사람 중에 대단히 뛰어난 특별한 사람이야. 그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신적 능력을 갖게 되었다. 그렇게 주장하는 거지. 이게 양자론적 단일신론. 예수님이 성부의 특별한 양자가 되므로 신성을 가지게 되었다. 그렇지만 성부에게는 못 미치는 거지. 응? 이게 양자론적 단일신론이에요. 이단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잘못된 이제 교리는 양태론적 단일신론인데, 이것은 이제 뭐라고 주장하냐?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서로 다른 세 위, 세 인격은 존재하지 않고 세 종류의 모습, 형태로 나타난다는 거지. 응? 이것은 하나님이 한 분이신데 하나님은 시대마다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떨 때는 성부로, 어떨 때는 성자로, 어떨 때는 성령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양태, 상황에 따라서 모습이 다르게 하고 나타난다는 거지. 이걸 더 쉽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제가 지금 교회에서는 여러분 앞에 목사로, 담임 목사로, 그죠? 집에 가면 제가 남편이거나 아버지로, 혹은 학교 가면 교수로, 제가 한 사람인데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른 모습으로 나타난다. 어? 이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른 모습, 다른 양태로 나타난다. 한 사람인데.
하나님도 한 분인데 그때그때 시대에 따라서 다른 모습으로 나타난다. 응? 이게 바로 뭐냐? 양태론적 단일신론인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삼위일체에 대한 설명을 들었을 때요, 세 번째 이로 설명을 제일 많이 들었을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말고 다른 여러 과정에서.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가르치면 내가 혼을 내거든요. 이건 이제 제일 그럴싸하잖아요. 근데 이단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모든 잘못 이단을 우리가 배격하고, 성경은 이 모든 주장을 부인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은 단순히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시는 양태가 아니고 신성에는 세 위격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한 하나님이 계셔서 서로 다른 양태로 보여준다고 하는 어떤 가르침도 거부하는 거죠. 동정녀 마리아에게 아들의 탄생을 고지할 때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 그리고 성자의 능력이라는 말로 세 위격이 언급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실 때도 성령이 비둘기 형태로 강림하셨고 성부 하나님의 음성도 분명히 있었고, 그죠? 우리가 그건 확실히 알죠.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서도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내가 예수님이 아버지 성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바로 이 성령, 성령님, 이렇게 바로 표현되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확하게 성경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삼십일 페이지 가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핵심 개념. 헤르만 바빙크라고 하는 어, 이 성경신학자, 참 대단한 어, 뛰어난 학자예요. 이 사람이 이제 고백하고 있는 고백을 이제 보면 두 번째 단락에 두 번째 줄 끝에 가서 그 본질은 하나요, 유일하며 단순하다. 그럼에도 그의 인격, 그의 계시, 그의 활동에 있어 삼위가 함께한다. 삼위는 한 존재다. 그럼에도 각각 자신의 이름을 갖고 서로 구별되는 특별한 속성이 있다. 만물이 성부로부터 존재하고 성자로 말미암아 만물이 존재하며 성령 안에서 만물이 존재한다. 창조와 재창조에 있어서 만물이 성부로부터 성자, 성령으로 말미암아 발생한다. 만물이 또한 성령 안에서 성자로 말미암아 성부께로 돌아간다. 이렇게 우리는 특별히 선택의 사랑에 대하여 성부께 은혜를 입고 그의 구원의 은혜에 대하여 성자께 은혜를 입으며 중생과 새롭게 하시는 능력에 대하여 성령께 은혜를 입고 있다. 알쏭달쏭하게 설명했죠? <laughs> 그렇지만 아, 뭘 말하고 있는지 우리가 좀 느낌이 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다나시우스 신조, 이게 또 굉장히 유명한 역사적 논쟁입니다. 아리우스와 아다나시우스가 논쟁을 했어요.
아리우스는 이단이었고 아다나시우스는 정통 이제 신학자인데, 아리우스가 너무 달변가고 너무 논리적으로 설명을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이단의 말에 넘어질 뻔하였어요. 아다나시우스도 뭐라고 뭐라고 아리우스의 그 논리에 대해서 공격할 말이 없을 만큼 굉장히 논리가 있는 치밀한 주장을 한 거예요. 그때 아다나시우스가 그냥 그 토론장에서 벌떡 일어나서 외친 거예요. 성부는 하나님이시고 성자도 하나님이시고 성령도 하나님이시다. 하지만 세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오직 한 하나님이 계신다. 성부는 주님이시고 성자도 주님이시고 성령 역시 주님이시다. 예수는 하나님이시다. 아, 주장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모든 사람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응? 그래가지고 아다, 아리우스를 이단으로 정죄하고 그를 추방합니다. 이, 이 교회사 속에서 말이죠, 이런 여러 가지 수많은 그, 어, 잘못된 이단들의 그 유혹에 따라서 교회 회의가 이런 신조를, 고백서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잘못된 길로 갈 뻔한 그런 위기들이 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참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정통교회가 성경에 따른 정확한 고백서를 이렇게 채택하고 하나님의 교회가 이렇게 견고하게 이렇게 세워진 것은 정말 너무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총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다나시우스 신조의 세 번째 줄을 보시면 세 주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오직 한 주님만 계신다. 기독교의 진리에 따라 각각의 위격 자체가 하나님이시며 주님이시라고 인정하지 않을 수 없듯이 그 동일한 진리가 우리로 하여금 세 하나님과 세 주님이 계시다고 말하는 것을 금지하기 때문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세 번째 단락을 보면 삼십이 페이지 세 번째 단락을 보시면 세 위격은 영원히 공존한다. 세 인격, 세 위격은 영원히 공존합니다. 종속관계는 존재하지 않아요. 성자가 성자라고 불릴 때 그것은 그분이 성부 하나님께 종속되어 있거나 조금이라도 열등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분이 성자라는 사실은 그분이 성부와 대등하시다는 의미입니다. 성자는 성부에게 종속되거나 성부와 다른 존재가 아니라 그 본체의 형상, 그죠? 본질, 본질, 동등한 본질이에요. 성자는 자신의 아버지신 성부와 동일하시며 대등하시다.
삼위일체 교리를 위대하고 영원한 신비로 그 핵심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로 계시다. 하지만 삼위 하나님은 한 분이다. 이때 한 분이라고 하는 의미는 본질과 능력과 영광과 거룩과 의와 선, 이 모든 것이 동일하며 동등하다는 말이다. 하나님은 질서적 측면에서 일 위, 이 위, 삼 위가 있지 본질의 개념에서는 우열이 없다. 요걸 딸딸딸딸 외워야 되는데 <laughs> 그런데 이제 또 외우기가 어려우니까 자꾸 보세요. 아, 이게 뭘 말하고 있냐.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위일체와 관련된 성경을 찾아보고 각각의 정리해보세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십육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다 할 때 이 하나님은 엘로힘, 복수를 의미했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의 형상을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죠? 이제 하나님이 세 분이 어떻게 창조에 관여했는지 말씀하고 계시죠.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예수께서 성령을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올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그죠? 비둘기처럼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여 내 기뻐하는 자라. 자, 그러니까 보세요. 삼위일체 하나님 보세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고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성령 하나님이 비둘기처럼 예수님 위에 임하고, 그 다음에 하늘에서 성부께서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고 기뻐하는 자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얼마나 놀랍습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그죠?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을 내가 예수님께서 아버지 성부, 성부께 구하겠으니 그가 다른 보혜사, 어? 성령 하나님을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그렇죠? 여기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등장하고 계십니다. 성경 곳곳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속 언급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협력입니다. 협력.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것을 이제 어떻게 우리가 어, 말을 할 수 있을까? 창조도 세 분이 함께 하셨고, 또 우리의 그 구원도 세 분이 함께 하고, 역사의 진행 과정도 세 분이 함께 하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정리해 보면, 자, <clears throat> 삼위일체 하나님의 세 위격은 동등하시고 영원히 공존하지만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삼위 간의 구분이 존재한다. 성자 하나님께서는 성부 하나님을 주인으로 높이신다. 세 위격 사이에 일종의 자발적 섬김으로 주종관계가 발생한다. 성부께서 창조하시고 선택하시며 구원의 계획을 세우신다. 성자는 성부께 보냄을 받아 구원을 이루신다. 성령은 성부와 성자에 의해 보내심을 받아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 스스로 낮아지는 자발적인 복종을 성자가 성부께 하는 거예요. 그것도 너무 아름다워. 남자와 여자가 동등하잖아요. 그래 결혼하잖아. 그런데 그런데 말씀에 따라 여성이 자발적으로 자기를 낮추어 남편에게 복종해주는, 그리고 남편은 그 아내의 그 복종을 통하여 스스로 자기의 완악함을 깨닫고, 이 복종은 주로 갈등 사이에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때 남편은 자기의 완악함을 깨닫고 회개하면서 아내를 또 높여주는, 아, 이런 인격적인 관계. 이게 다 어디에서 나오냐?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관계 속에서 우리가 배우는 지혜거든요. 그러니까 남자가 나이가 들면서 신앙이 깊어지면서 여자를 이기려고 하는 것은 도대체 대먹지가 않은 거예요. 남자가 나이가 들고 예수를 믿는 세월이 오래되어지면 스스로 예수님처럼 낮아질 줄 알아야지. 여자는 원래 성숙하니까, 그러니까 스스로 좀 낮아지는 그런 심성을 갖게 되는 거죠. 제가 농담이 아니고 여자는 날 때보다 성숙합니다. 아멘? 동의를 안 하시나? <laughs> 모성이 있잖아, 모성. 여자는 모성이 있잖아요. 날 때부터 성숙한 거예요. 근데 그거를 여자 스스로가 자식에게만 적용하기로 마음먹기 때문에 그게 이제 왜곡과 편, 편견이잖아요. 그거는 창조의 저주 아니겠어요? 너는 남편을 사모할 것이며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어? 선악과를 먹고 순종하지 않은 그 이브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잖아요. 그때 너는 남편을 사모할 것이며라고 했을 때 그때 그 사모함이 남편을 지배하고 자기 뜻대로 이끌려고 하는 욕망이 반영되어진 그런 단어거든요. 그 단어가. 그러니까 남편이 이제 아내가 자기를 지배하려고 하니까 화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다스리는 이 관계의 갈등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건 타락한 여자가 그런 거고, 예수님 믿고 성령 충만하고 거듭난 여자는 예수님이 낮아진 것처럼 모성에 의해서 스스로 그 능력을 발휘하는 거지. 다 낮아지는 거지. 자, 이로 인하여 남성이 참 사랑을 얻고 스스로 자기를 돌아보면서, 아, 내가 가정의 리더십으로 내가 아내를 더 잘 섬기고 이끌어가야 되는데 내가 그러지 못한 것에 대하여 회개하고, 그가 스스로 또 낮아지는. 그러니까 이제 신앙이 깊어짐에 따라서 자기를 자꾸 낮추게 되죠. 그래서 아내를 존중하고 아내를 높이고, 응? 아내를 이렇게 말을 경청하는, 그래서 화합을 이루어가는 그런 삶의 모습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다 이게 지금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관계에서 배우는 그런 삶의 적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다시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봤어요. 성부는 우리의 구원을 계획하고 선택하시고, 성자는 구원을 성취하기 위하여 죽으시고, 그죠? 성령은 그 성취되어진, 성자가 성취한 그 구원을 나에게 적용시키며 나와 동행하시는 이런 은혜. 아, 얼마나 참 감동입니까?